오, 일단 난 아닌 것 같고. 이야, 수학의 나까지. 야, 라인저 오케이 이기누 성급. 아, 빨리 쓸게요. 지금이니 들어가! 진을 노려, 진을. 그냥, 그냥 다 쏟아 부어 그냥. 오케이. 레오나야, 나 한 가지만 얘기해도 될까? 나 저 대포가 먹고 싶어. 미안. <laughs> 대신 죽어줘, 대신 죽어줘. 우와, 우와. <laughs> 아, 심지어 대포도 못 먹었어? 아, 먹었어. 이러면 됐어. 난 죽어도 여한이 없어. 지금이니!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. 칙시오! 비사! 한 입만 가능? 한 입만 가능? 오! 엄매! 아, 레온 없이 이거 어떻게 막냐? 어, 아이, 미니언 하나 먹겠다는데 왜 이렇게, 이렇게 나한테만 이렇게 세상이 불공평한 거야? 너 또 뭐야? 아. 왜 이렇게 혼자 있을 때마다 불안해. 야, 그거 맞냐, 레오나야? 집 나가더니 진짜 못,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, 씨. 어? 나도 육 렙 찍었어. 각오해. 나 물 줄 아는 남자야. 너 내 발, 내 발 싸개잖아. 어? 너 그렇게 밀다가 레오나가 궁 꽂히고 내가 날라가고. 아이씨. 그, 레오나야, 너 상황을 봐가면서 이제 감정 표현을 좀 써봐. 아, 진짜. 근데 왜 이렇게 라인을 빨리 밀고 싶어 하는 거 같냐? 다이브 아니지? 어? 아니라고 말해! 아니라고 말하라고! 야, 이거는 오히려 진을! 야, 자, 풀 콤보 때려놓았는데 어떻게 안 되겠니? 그렇지, 그렇지! 역전의 서막이 시작된다. 아. 너 이 새끼야, 얘가 어디라고 와? 진짜 그만 좀 찾아와라. 안 그래도 찢어지게 가난합니다. 그만 와주세요. 부탁입니다.
이게, 어? 위에서 이게 약간 갱킹을 다 이제 우리 팀이 이제 위로 올렸으니까 위에서 이제 약간 돌아와야지 이제 나의 화가 좀 사그라들 것 같아.
아이고, 반갑습니다. 큰일 났다.
레오나 단단하긴 하네. 아, 정정당당하게 삼 대 삼, 어? 근데 왜 한 명 우리는 그냥 방관만 하는 것인가? 야,
뭐해?
아, 비에고야, 그 늑대를 그만 먹고 이제 불알 떠지, 떨어지게 달려와야지 정상 아니냐? 어? 아니, 옆에서 팀원이 죽고 있잖아. 막 살려달라고 막 푸아! 그 소리 지르고 있는데. 아이, 어? 어? 아이, 딜이 이상한데? 스몰더 엄마 불렀는데 아무 효과도 없었고 효과는 미미했다. 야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스몰더 풀 스택 쌓지 않았냐? 아니, 풀 스택 쌓았으면은 어 약간 상대 처형시키고 엄마 불러가지고 처형시키고 그거 그거 해. 어? 상대팀은 뭐 이 풀 스택 쌓으면 우리 팀 다 죽이고 다니더만. 어? 야, 님, 근데 님들 그거 아시죠? 약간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데에서도 약간 이제 악당 상대할 땐 존나 센데 아군 되면 존나 약해지는 거. 그건가? 어? 얘들아, 나 몸이 이상해. <laughs> 뭐라도 해봐, 얘들아. 풀려 있었어. 이미 늦었다. 시한부 판정을 받은 거죠. 야, 이 쌍으로 야랄하네? 왜 막을 때 보면은 왜 나만 막는 거 같냐? 아니, 나 뭐 맞은 거야? 아, 이야, 캬.
이야, 털이 벌써 빠졌어?
Bottom 듀오가 모습을 없애졌다. 왜 왔단 증거거든요. 오. 내가 노틸 그래 반응도 못하는 개좀 호구 뭐 호구로 보이더냐? 어, 너네 애쉬를. 오케이. 안 돼요. 이 녀석아, 마치 너의 그랩은 핵폭탄과 같아서 어, 쓰면은 죽는 거야. 어? 에이, 가!
어어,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, 진정해. 뺄게, 뺄게, 진정해. 아, 난 죽었지만 나의 의지를 이어줄 나의 팀원들아, 보여줘. 뭐야, 안 보여. 아니, 솔직히 죽으면은 시야를, 오, 그렇지. 그냥 킬 로그만 보고도 알 수 있어요. 우리 애들의 이 승리의 기운을 빼야지. 오, 반응속도 아주 훌륭하고. 우리 애교 많은 사람 한번 맛 좀 볼까? 일단 안정적으로 할게요. 저거 진짜 진작에 녹턴만 아니었었으면 그냥 쟤네 둘은 이미 이 필드에 그냥 서 있을 수가 없어. 그냥. 야, 밤이 찾아왔는데 마피아가 누굴 죽일지 한번 볼까요? 누구야? 어디야? 뭐야? 몽궁이야. 예? 그럼 오히려 그냥 내가 마피아가 돼버려. 애교 많은 사람 한번 맛 좀 볼까? 응? 맛 좀 볼까? 아, 이진영 민호! 신목강이 막아! 그냥 이 롤이란 게임은 그냥 기분 나쁘게만 해도 일단 일 킬 이상의 그 이득이 있다니까. 그 사람이 이게 어? 소변을 놓을 때 갑자기 중간에 끊기는 기분이야, 기환할 때. 어? 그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멘탈 공격을 존나 가해 그냥. 솔랭 꿀팁입니다. 부대장님, 전 아직도 이 발언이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책임지실 수 있는 거 맞죠? 야, 이렇게 된 김에 그냥 골목에서 호주머니 이 들고 있는 거 다 던져 그냥. 쏴라! 쏴라! 어이, 상대도 쏠 게 은근 많아. 뭐야? 누구야? 누가 죽었어? 정글이 죽었네? 요네! 씨, 믿고 있어! 노티를 나한테 차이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지. 넌 날 못 끌어, 이 새끼야. 어, 밥이다. 일단 난 안, 아닌가? 난가? 어, 내가 아니고. 어, 예? 아니, 나한테 안 날라왔는데 왜 날 때려, 이 새끼야. 서운하네, 진짜. 그냥 서폿인 척으로 해서 나한테 녹턴 궁이 안 날라오길 바라는 거죠. 뭐야? 아, 저 원딜 아니에요. 저 서폿이에요. 야, 저 서폿이라고. 아이고. 아, 괜찮아. 난 서폿이니까. 원딜 이준혁 쏴라! 쏴라! 그렇지! 이, 이, 이게 서폿이지. 응. 용인이 맞췄는데 바론 저이.
아니, 아니, 이 제라스 못하는 게 뭐야? 뭐야? 아니, 제라스!
아, 진짜 이준영 코에다가 진짜 뽀뽀 쪽 마렵네, 진짜로. 야, 준영 어디냐? 진짜 그냥 뽀뽀하러 간다, 지금. 야, 이제는 어둠이 두렵지 않아. 이제 너는 금킹을 이제 달려오지 못하는 몸이 되어버렸구나. 음, 가!